암 피가 끈적해지는 최악의 음식들. 오늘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드는 음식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끈적한 혈액은 영양소와 산소 공급을 방해하는데 이건 우리 몸 세포들에게 정말 안 좋은 소식이죠. 먼저 정제 탄수화물, 흰 쌀밥, 빵, 달콤한 간식 같은 것들이요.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염증을 유발하고 혈액 점도를 높인답니다. 게다가 혈관을 손상시키는 에이지이라는 나쁜 물질도 만들어내요. 마치 불량식품계의 빌런 같죠? 다음은 동물성 지방. 스테이크나 삼겹살처럼 지방이 많은 음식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 수 있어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혈전 생성을 촉진하죠. 끈적한 혈액은 산소 공급을 제한해서 암세포 성장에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요. 장내 유익균에도 악영향을 줘서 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단백질 섭취의 불균형. 햄이나 베이컨 같은 가공육에 너무 의존하고 있진 않나요? 이런 음식들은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답니다. 특히 동물성 단백질을 과다 섭취하면 간에 부담을 줘서 독성 부산물이 생길 수도 있어요. 대신 콩이나 렌틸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드셔보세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섬유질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답니다. 마치 혈관 청소부 같죠? 잊지 마세요. 암 예방은 유전적인 요인뿐만 아니라 식습관, 특히 혈액에 영향을 미치는 음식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정제 탄수화물, 동물성 지방, 불균형적인 단백질 섭취를 줄이면 건강한 혈액과 활기찬 몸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자, 오늘 식탁부터 바꿔볼까요? 여러분의 선택이 혈액 흐름과 건강을 바꿀 수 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